어, 간략하게 할게요. 음. 자, 어, 첫 번째 경기 하겠습니다. 음. 자, 뉴욕 닉스하고 토론토입니다. 어. <laughs> 자, 오늘 뭐 결국에는 여러분들 일정으로 봤을 적에 내일 경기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닉스 쪽으로 좀 몰릴 거야. 맞지? 어, 뉴욕 닉스 쪽으로 여러분들 좀 많이 생각을 뭐 할 거고, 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뭐 제 개인적으로는 내일 라인업으로 봤을 적에는 뭐, 어, 뉴욕은 뭐 파웰만 뭐 지티디 뭐 기존에 뭐 로빈슨 아웃 뭐 돼 있는 거 외에는, 그 다음에 뭐 토론토 같은 경우에도 뭐 해리스 기존 아웃 빼고 후드만 지티디고 나머지 라우리하고 반블릿, 아누노비, 뭐, 시, 뭐 시아캄 뭐 다 있죠. 어, 다 있기 때문에 이 경기 뭐 결국에는 상당히 박빙일 겁니다. 상당히 박빙이고 뭐 길게는 설명을 안 할게요. 지금 뉴욕 같은 경우에도 직전에 애틀하고 연장 갔지. 연장 가가지고 결국에는 끝내 승, 어, 승리를 했어. 어, 지금 뭐 분위기는 좋고, 어, 그러니까 뭐 지금 토론토 같은 경우는 워낙 뭐 어느 정도 지금 야투율이 좀 잡히긴 했거든. 그러니까 브루클린 상대로 어, 승리를 거뒀잖아. 브루클린 상대로 뭐 승리를 거두긴 했는데 일단 뭐 주전들은 라인업 다 들어간 거는 맞아. 그리고 야투율도 심각한 경기에서 이제 야투율이 어느 정도 뭐 잡혔고, 근데 뭐 결국에는 제 개인적으로는 뭐 박빙이에요. 뉴욕 빅맨진들 상대로 토론토가 좀 고전을 할 만한 경기야. 그래서 이 경기는 해쪽도 뭐, 어, 뉴욕 승을 보고 있고, 뭐 저도 이 경기는 뭐 뉴욕을 보고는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경기 언오버는 기준점이 낮기 때문에 오버 한번 건드려 본다 이 정도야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요즘 엔비에이는 오늘 경기 봤지? 오늘 어느 경기였지? 어, 오늘 클리퍼스 경기였나? 어, 일 쿼터에 칠십일 점 내고 이 쿼터에 삼십 점 냈잖아. 어, 말도 안 되는 그런 경기들이 많이 일어나. 막바지 엔비에이는 그냥 여러분들 재미로 노십시오. 재미로. 어, 재미로 놀고 뉴욕이 정배입니다. 어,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는 뭐 뉴욕 기준점이 낮기 때문에 그래도 최근에 뭐, 어, 양팀 야투율을 봤을 적에는 좀 오버가 맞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 기준점이 낮아서. 어, 자, 다음 경기 할게요. 자, 밀워키하고 필라델피아입니다. 이거 봐봐, 라인은 못 봐. 지금 엠비드 지티디 걸려있지. 자, 시몬스 아웃 떴어. 이거 엠비드 출전 여부에 따라서 일단 이 경기는 밀워키 쪽 여러분들이 어, 볼 거 아닙니까? 근데 이거 엠비드가 만약에 빠진다면은 결국에 밀워키가 마인승을 하겠지. 근데 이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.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기는 말 그대로 로또잖아, 로또. 그래서 뭐 제가 뭐라 설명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경기는 아닙니다. 아, 그래서 뭐 제 개인적으로 봤을 적에는 어, 밀워키가 지금 맞대결에서 계속 뭐 승리를 거뒀거든. 어, 승리를 뭐 거둔 상황이고, 어, 그래서 지금 일정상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하, 어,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 엠비드 빠진다면 이거 이렇게 많이 해서 먹은 게 맞아. 아, 엠비드 출전할 확률이 좀 떨어지는 건 맞거든. 어, 떨어진 건 맞기 때문에 지금 막바지는 뭐라 제가 설명을 하기는 어, 무리수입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엠비드가 걸려있기 때문에 뭐라 함부로 설명을 할 수 있는 경기가 아니야. 나온다면은 핸디 기준점 일정상 제가 봤을 적에는 핸디 기준점이 좀 높다 생각하거든. 아, 시몬스가 없다고 하더라도. 근데 어, 이런 경기들 같은 경우 기준점이 좀 높지. 엠비드가 나와야 이 경기는 오버 쪽으로 좀 그래도 뭐 가지고 갈 거고. 어, 제 생각에는 일단 뭐 밀워키 일반승만 찍는 게 낫지 않을까? 그리고 엠비드가 나올 확률이 좀 떨어지니까는 밀워키 마이너스 찍고 보던지 뭐 그렇게 선택을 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거는 뭐 베팅을 할 필요가 있나 이런 거는. 뭐 안 그래? 음. 자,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. 자, 인디애나하고 디트로이트입니다. 자, 막바지 엔비에이는 제가 길게 설명을 안 해. 저는 막바지 엔비에이는 베팅을 안 하거든. 어, 막바지 엔비에이는 그냥 재미로 놉니다. 어, 재미로 배당 만들고 놀기 때문에 뭐, 자, 인디애나는 지금 사보니스하고 터너가 아웃 떴고, 뭐 제레미 램 지금 지티디 떠 있고, 맞지? 어, 지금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란트 G, 어, 지티디 떠 있는데, 이 경기 인디애나, 어, 디트, 어, 디트는 던질 적에는 확실히 던진단 말이야. 어. 샌안토니오하고 경기에서 뭐 결국에는 뭐 십오 점 차로 패했거든. 어, 근데 지금 라인업상 그란트가 뭐 지티디 걸려있는데 지티디 내일 출전할 확률은 높아. 어, 출전할 확률은 높고, 인디애나 이 정도 라인업이면 결장자가 너무 많지 않나? 어, 그래서 뭐 제 생각에는 뭐 디트가 탱킹이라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어, 디트, 어, 기준점 대비 디트 플랜이 맞지 않을까. 어, 그렇게 생각합니다. 해쪽도 오늘 이 경기는 해쪽은 인디애나 보는데 인디애나 마이너스 볼 경기는 아니야. 어, 사보니스 터너가 빠졌는데 그래도 인디애나가 유리한 건 맞거든. 어, 그냥 인디애나 어, 근데 기준점이 좀 높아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디트 프랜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 할게요. 어, 이제 뭐 내일 라인업 보고 할 수 있는 경기. 음. 음. 음.